안녕하세요. Edutainer입니다. 이번 시간은 군집분석 알고리즘 마지막 시간으로 종합 실습을 진행하겠습니다. 엑서사이즈 오 번입니다. 이 문제는 normalization이 군집 분석에 미치는 영향을 파악해 봅니다. 분류 분석의 평가 지표로 에프원 스코어를 이용해서 분석을 하는데 normalization을 한 경우와 안 한 경우에 대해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어떨 것 같나요? 영향을 미칠 것 같지 않은가요? 스케일이 달라지면 거리가 달라지는 특성을 가지잖아요. 다음 문제는 새로운 데이터를 주고 이것이 어떤 군집에 속할지를 예측해 보는 것입니다. 실습을 진행하기 전에 먼저 가이드를 살펴보겠습니다. Normalization은 standard scaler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Z-score 값을 계산하는 것이죠. 각 column별로 평균과 표준 편차를 이용하여 Z-score 값을 계산하게 됩니다. 그러면 각 column명에 standard라는 꼬리표가 붙은 새로운 column이 형성됩니다. 다음은 군집 분석을 두 가지 경우로 실행합니다. 먼저 표준화된 데이터에 대하여 실행하고 다음에는 원래 데이터를 가지고 실행합니다. 이때 K값은 삼으로 그리고 시드는 일, 이, 삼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군집 분석의 결과에 대하여 코드를 맞춰준 후 evaluate classification 함수로 에프원 스코어 값을 계산해 봅니다. 계산하면 하나는 영 점 구이칠, 다른 하나는 영 점 팔일사일이 나옵니다. 어떤 것이 더 좋은 결과를 주었을까요? 마지막 문제는 새로운 데이터에 대한 군집 할당입니다. 여기서는 normalization model 함수와 k-means prediction 함수를 사용하여 작업을 수행합니다. 나중에 숫자 코드를 문자 코드로 바꿔주는 add column 함수도 앞서 사용된 옵션 그대로 복제해서 사용할 겁니다. 자, 이제 실습을 시작하겠습니다. 실습 진행합니다. Exercise 씨 파이브 보겠습니다. Sample iris를 사용해서 preprocessing으로 normalization 하는 거네요. Standard scaler 방식으로 normalization 하고 normalization 한 것과 안 한 것에 대해서 clustering을 합니다. 그러면 이 두 결과가 같으냐 다르냐를 비교해 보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load 함수 load 했습니다. 다음 위로 가서 normalization 수행했습니다. Standard scaler 방식으로 z-score를 구하는 거죠. 여기 sepal length standard 뭐 이렇게 구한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하고 플러스 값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K-means를 수행해 보겠습니다. K-means는 이렇게 했네요. Sepal width하고 petal width 두 개만 사용해서 clustering을 했네요. 자, 그러면 여기에 prediction이 넘버가 일 번, 이 번, 영 번 이렇게 나왔습니다. 세 개의 그룹으로 한 거죠. 그 다음에 여러분과 제가 같은 결과를 하기 위해서 시드는 일, 이, 삼로 주어졌습니다. 자, 그 다음 add column으로 코드를 맞춰주는 걸 하겠습니다. 그래서 Setosa virginica versicolor라는 이름으로 코드를 맞춰줬고요. 이렇게 맞춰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으로 evaluate classification을 실행합니다. 자, 그러면 결과값이 나왔죠. 에프원 스코어가 얼마냐? 여기 나옵니다. 영 점 구이칠공이 나왔습니다. 자, 이것은 뭐죠? K-means에서 sepal width, petal width를 바로 사용한 것이 되겠습니다. 그림을 한번 볼까요? 자, scatter plot으로 보고 여기서 sepal length, 아, sepal width네요. Sepal width, 그 다음에 petal width네요. Petal width를 보고 파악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 color by는 species 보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구별이 되어 있네요. 자, 겹치는 부분이 없이 그림이 나왔습니다. 어, 그렇게 되네요. 자, 이번에는 K-means에서 sepal width standard하고 petal width standard를 사용해서 작업을 했습니다. 자, 마찬가지 작업을 진행을 했고요. Add column 작업해서 코드 맞춰주고 그 다음에 evaluate classification을 실행했습니다. 보겠습니다. 에프원 스코어는 영 점 팔일사일이 나왔네요. 자, 아까보다 훨씬 작아졌죠. 아까는 영 점 구 몇이었는데요. 영 점 구이칠인데 여기서는 영 점 팔일사일이 나왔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add column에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Scatter plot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나왔네요. 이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자, 그래프상에서는 standardization을 한 거나 안 한 거나 유사하게 눈으로 보이는데 실제로는 조금 다르게 결과가 나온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마도 이 normalization이 K-means에 영향을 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Sepal width, petal width가 이 점 이하고 일 점 오죠? 그러면 테이블을 만들어줘서 이렇게 open editor로 만들었죠. Create table로 만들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것이 어떤 그룹에 속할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ormalization 해가지고요. 그 다음에 요게 sepal width하고 petal width를 normalization 했습니다. 그러면 값이 나오죠? 이 규칙에 따라서 이 새로운 값을 normalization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normalization 모델 값을 써서 작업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델은 앞서 방금 구했던 요 값을 쓰는 거고요. 그리고 새로운 값에 대해서 했더니 이렇게 값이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쓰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K-means 값도 다시 한번 구해봤습니다. 이거는 그냥 써도 되는데 표현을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따로 또 한번 해본 겁니다. Sepal width standard, sepal width, petal width standard 써가지고요. 이렇게 prediction 했고요. 이 상태에서 어떻게 이 새로운 값이 들어가느냐 확인하기 위해서 값을 주었고요. 그 다음에 모델링을 해서 이 K-means predict라고 하는 함수를 쓰면은요. 요, 요 방금 전에 했던 이 K-means 함수에서 어디로 분류가 될지를 구해줍니다. 그러면 prediction이 일 번 그룹이 된다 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prediction이 일 번이면 이게 뭐였지? 헷갈리잖아요. 그러면 여기 방금 전에 했던, 앞서 했던 add column에서 똑같은 값을 이렇게 카피해 갖고 오는 겁니다. 자, 카피해 갖고 오면은요, 여기 나오죠.
코드가 있죠. Prediction이 이 번이면 setosa, predi, prediction이 영 번이면 versicolor, virginica, 아니면은 versicolor니까 지금 이거는 일 번 versicolor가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답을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Exercise Extended 오산 동탄 트래픽 보겠습니다. 데이터는 오산 동탄 고속도로의 교통량 데이터가 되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팔월 이십칠 일부터 구월 십육 일까지의 교통량을 시간대별로 기록한 데이터입니다. 이 데이터를 기초로 요일별로 교통량을 세 개의 군집으로 분류한 후 분석을 수행하겠습니다. 금요일과 교통량 패턴이 유사한 요일은 무엇인지, 특이한 교통량 패턴을 보이는 요일은 무엇인지, 그리고 일요일이 속한 그룹의 교통량이 월요일이 속한 그룹의 교통량의 몇 퍼센트에 해당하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힌트에는 날짜를 요일로 변환하는 방법 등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실습을 진행하기 전에 먼저 가이드를 살펴보겠습니다. 요일별로 군집 분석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먼저 요일 변수를 생성해야 합니다. 사용하는 내부 함수는 string format time 함수입니다. 함수의 입력 포맷에 맞추어 날짜를 입력하면 퍼센트 더블유 옵션에서 요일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요일 값을 구한 다음에는 시간대별 평균 값을 pivot 함수를 사용하여 구합니다. Aggregate 옵션으로 mean을 사용하면 됩니다. K-means 함수를 사용하여 군집 분석을 실행합니다. 요일은 숫자로 표현되며 영 번이 일요일, 일 번이 월요일로 해서 마지막 육 번이 토요일이 되겠습니다. unpivot 함수와 pivot 함수를 사용하여 그룹별로 정리한 후 교통량을 비교합니다. 보시는 그래프는 시간대별, 요일별 교통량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경향은 새벽 세네 시경에 교통량이 가장 작고 아침에 증가하며 오후 세네 시 정도에 가장 많고 이후 감소하는 추세를 보입니다. 요일별로 보면 영 번 일요일은 아침 시간대의 교통량이 가장 작으며 밤 시간대에는 교통량이 큽니다. 다른 요일들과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일 번 월요일은 아침 시간대의 교통량이 가장 많으며 이후엔 다른 요일들과 비슷합니다. 해서 이, 삼, 사 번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은 매우 비슷한 교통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 번 금요일은 오전 시간대는 평일과 비슷하지만 저녁 시간은 일요일과 비슷하며 전반적으로 육 번 토요일과 유사합니다. 육 번 토요일도 오전 시간대는 평일과 비슷하지만 전반적으로 일요일보다는 금요일과 유사합니다. 해서 군집 분석의 결과도 월, 화, 수, 목 평일 그룹과 금, 토, 주말 그룹, 그리고 일요일 그룹 이렇게 세 개의 그룹으로 나누어집니다. 실습 진행하겠습니다.
Exercise Extended 오산 동탄 트래픽입니다. 자, 데이터를 load합니다. 트래픽 오산 동탄 점 텍스트가 되겠고요. 자, 날짜는 이천십칠 년 팔월 이십칠 일부터 이천십칠 년 구월 십육 일까지의 데이터가 되겠습니다. 각 column은 영 시에서 한 시 사이의 교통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총 스물네 개죠. 티 이십삼까지 교통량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을 요일별로 하기 위해서는 요일을 뽑아내야 됩니다. 자, 요일을 뽑아내는 함수는 어떤 함수를 쓰냐면은 예전에 전처리에서 배웠던 텍스트 함수, 날짜 함수를 쓰면 되는데요.
String format time.
함수를 쓰면 됩니다. 자, 이걸 쓰기 위해서는 또 포맷이 이런 포맷이 돼야 돼요. 여기 날짜 이렇게 이공일칠 년 다시 공팔 다시 이십칠 이렇게 써야 되기 때문에 이 앞전에 이런 처리를 해줍니다. Substring 함수를 써서 이렇게 작업을 해주면은요. 여기 이공일사까지 하고 다시 놓고 영팔 놓고 다시 넣고 이십칠이 되는 이런 작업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해주면은요. 자, expression 써가지고 작업을 하면은 결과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 결과를 가지고 다시 add function에서 strip format time을 쓰는 거죠. 그러면 오른쪽과 같은 요일이 day of week 요일이 영 번부터 해가지고 육 번까지 쭉 구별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영 번이 일요일이죠. 자, 그래서 이 작업을 한꺼번에 add function에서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죠. Strip format time 놓고 그 다음에 그 안에다가 이렇게 작업을 해준 겁니다. 앞서는 두 개 함수로 그 표현해 준 거고요. 하나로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요일을 구했고요. 이제 요일별로 pivot을 해서 하나의 데이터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스물한 개의 데이터 row가 있었는데 삼 주간의 데이터죠. 이거를 하나의 요일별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일곱 개의 데이터 row가 나옵니다. 자, row는 day of week로 놨고요. 그 다음에 밑에 value들은 이렇게 스물네 개를 다 놨습니다. 그 다음에 mean 값을 aggregate function으로 사용했고요. 그러면 이렇게 데이터들이 정렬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k-means 함수를 사용해서 이제 작업을 합니다. 나와 있는 대로 세 개의 그룹으로 만드는 거고요. 시드는 또 여러분과 제가 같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 일, 이, 삼를 사용했습니다. 자, 그러면 오른쪽과 같이 결과가 나오겠죠. 이 번, 일 번, 일 번, 영 번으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일요일은 이 번 그룹으로 나왔네요. 하나밖에 없고, 그 다음에 월, 화, 수, 목이 일 번, 그 다음에 금, 토가 영 번으로 나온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일요일이 가장 독특하구나, 뭐 이런 걸 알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일요일 교통량, 일요일 그룹의 교통량이 월요일 그룹의 교통량과 얼만큼 차이가 나는지를 비교하기 위해서 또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을 하기 위해서 unpivot 함수를 사용해서 이렇게 column으로 이렇게 데이터를 정리를 합니다. prediction별로 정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걸 다시 pivot을 해서 구해봅니다. 평균값을 구했습니다. 자, 칼럼을 prediction으로 해가지고 작업을 했고요. prediction이 영 번인 거, 이게 이제 일요일, 아, 일요일이 아니죠. 이게 이 번인 게 일요일 그룹이죠. 그 다음에 평일 그룹이 일 번이었어요. 이렇게 또 기억을 하고 있어야겠네요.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add function column으로 나눠주면은요, 값을 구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영 번을 일 번으로 나누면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백팔 점 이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백팔 점 이가 나오게 되죠. 일요일 그룹의 교통량이 월요일 그룹의 교통량의 몇 프로인가 라고 계산하는데, 어? 백팔 점 이? 교통량이 더 많은 걸로 나오네요. 잠깐만요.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ivot에서 prediction이 이 번인 게 나오죠. 자, 이거를 조금 헷갈리게 돼 있네요. 자, select column을 한번 보겠습니다. Day of week 영 번. 이게 요게 이제 일요일이죠. 그러면 prediction이 이네요. 자, 이렇게 보면은 이 번 그룹이 일요일입니다. 그 다음에 월요일 그룹은 일 번이죠. 여기 일 번. 자, 다시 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mean 제로라고 하면은 이거는 영 번 그룹이잖아요. 이거는 휴일인데 토요일하고 금요일 토요일이네요. 그 다음에 mean 투, 이것이 일요일 그룹이죠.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구하면 안 되고 바꿔야 되겠네요. mean 투, 그 다음에 mean 원으로 구해줘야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야지 제대로 값이 나오겠죠? 그러면 구십팔 점 칠칠팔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주말의 교통량, 일요일의 교통량이 월요일 그룹의 교통량보다 어, 조금 적은 것으로 나오네요. 구십팔 점 칠칠팔 퍼센트. 어, 구십, 거의 비슷한데 구십팔 점 칠팔 퍼센트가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Brightics 에이아이에는 많은 유용한 tutorial이 있습니다. 여기서 두 개를 골랐으니까요. Homework로 직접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군집분석 챕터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